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스포드렸던 아주 귀여운 바라클라바를 만들어 봤어요. 일단 귀는 두 가지인 거 보셨죠? 이렇게 토끼귀 그리고 곰귀 두 가지가 있고요. 당연히 귀를 빼고 만드실 수도 있어요. 형태는 아예 입는 버전 그리고 단추 버전 이렇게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후드끈도 이렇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엄청 다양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전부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조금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타임라인 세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필요한 부분만 쏙쏙 꺼내서 보시면 됩니다. 패턴 구성이 엄청 알차죠? 이 패턴은 PDF 패턴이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열어보시면 일단은 되게 선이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요번에 사이즈를 6가지나 그렸고요. 여러분들 쓰기 편하시라고 시접을 다 같이 그렸어요. 그래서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 옆에 이 아이콘이 레이어 아이콘이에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사이즈별로 보실 수가 있어요. 보고 싶은 레이어는 눈을 켜두시고요. 내가 안 보고 싶은 레이어는 눈을 눌러서 꺼주시면 돼요. 귀랑 모자 두 가지 사이즈 선택해서 프린트 하시면 됩니다. 귀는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 사이즈고요. 모자는 X small부터 2X 라지까지 총 6가지 사이즈예요. 그래서 만약에 귀는 라지, 모자는 스몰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귀는 라지만 남겨놓고 미디움과 스몰은 눈을 꺼주시고요. 모자도 스몰 사이즈만 켜주시고 나머지는 다 꺼주시면 이렇게 시접이 포함된 깔끔한 패턴을 인쇄하실 수 있습니다. 귀 없이 만드실 거라면요. 모자 사이즈만 만드실 거 선택하신 다음에 3, 4, 5, 6 페이지만 인쇄하시면 돼요. 여기 맨 마지막에는 해제하지 마세요 라는 레이어가 있는데요. 요거는 테두리 선이랑 인쇄 정보, 사이즈 체크박스 요런 거 있는 거니까요. 요거는 꼭 켜서 인쇄를 해주세요. 제가 귀를 세 가지 사이즈로 그려두기는 했는데요. 작은 모자에다가 큰 귀를 달아도 귀엽거든요. 그러니까 꼭 작은 모자 만드신다고 해서 귀를 작은 사이즈로 선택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거 둘 다 모자는 라지고요. 귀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입는 버전은요. 이렇게 늘어나는 원단으로 만드셔야지 입고 벗을 때 편해요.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는 버전은 이렇게 되고요. 후드끈도 넣고 싶으시면 넣으셔도 되고 안 넣고 싶으시면 그냥 만드시면 되는데요. 후드끈을 넣으시면은 이렇게 얼굴만 나오게 조아서 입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더 따뜻하겠죠? <laughs> 그리고 약간 큰 사이즈로 만들어서 후드끈으로 조아서 입으실 수도 있고요. 요게 모자는 라지, 귀는 미디움 버전이에요. 모자 벗고 이렇게 있으면은 넥 워머 기능도 할 수 있어요. 단추 버전은 신축성 상관없이 원하시는 원단으로 만드시면 되는데요. 다만 이렇게 단추구멍을 뚫어줘야 하니까 겉감과 안감 모두 두꺼운 원단으로 만드시면은 단추구멍 내시는 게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겉감은 덤블 원단, 안감은 폴라폴리스 원단으로 만들었는데요. 단추구멍 뚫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쓰고 나가보니까 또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각자 재봉틀이 감당할 수 있는 정도가 다르니까 짜투리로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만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단추 버전은 이렇게 신축성 없는 원단에서 모자 풀 거라면은 이렇게 하고 또 단추 닫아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부터 소개드릴게요. 겉감, 안감,
단추 다실 분들은 단추 2개에서 4개 정도 취향껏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후드끈 넣으실 분들은 하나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재단해 볼게요. 우선 귀를 안 다실 거면 몸판 정수리만 재단하시면 됩니다. 몸판은 겉감 2장, 안감 2장, 정수리는 겉감 1장, 안감 1장, 골선이고요. 여기에 토끼 귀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토끼 귀 겉감 2장, 안감 2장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토끼 귀 말고 곰돌이 귀를 추가하고 싶으시면요, 겉감 절개를 해줘야 돼요. 겉감 몸판 패턴을 절개해서 그 절개한 라인에 시접 1cm를 추가해서 재단하시면 됩니다. 겉감 앞 2장, 뒤 2장 해주시면 돼요. 안감은 귀를 끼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절개 없이 원래 몸판 패턴 그대로 재단하시면 됩니다. 곰돌이 귀도 겉감 2장, 안감 2장 재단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만들어 보니까 곰돌이 귀는 안감을 다른 원단으로 하는 것보다 같은 원단으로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겉감 4장으로 재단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필요한 곳에 심지를 붙여줄게요. 단추 다실 분들은 안감하고 겉감, 단추 달 부분에 심지 붙여주시면 되고요. 후드끈 넣으실 분들은 겉감에만 붙여주시면 돼요. 실크 심지 붙여주시면 됩니다. 귀를 겉면끼리 맞대고 아래쪽을 뺀 나머지 테두리를 재봉합니다. 시접은 짧게 자르고 뒤집어줍니다. 토끼 귀를 반 접고 겉감에 표시된 곳에 맞춰 올립니다. 안감이 앞쪽을 보도록 고정해주세요. 몸판에 표시된 곳에 곰귀를 맞춰 올리고 고정합니다. 앞뒤를 겉면이 맞닿도록 놓고 절개 라인을 재봉합니다.
이제 겉감 몸판 만들어 볼게요. 몸판과 정수리를 겉면이 맞닿도록 놓고 재봉합니다. 곡선이 있기 때문에 시침핀을 촘촘하게 꽂고 재봉해주세요. 반대쪽도 연결해주세요. 이제 후드끈 넣으실 분들은 단추구멍을 뚫어주시면 됩니다. 안감도 똑같이 몸판과 정수리를 연결하는데요. 여기 한쪽 직선 부분에 창구멍을 남겨놓습니다. 시접은 전부 가름솔로 해주세요. 단추 버전부터 보여드릴게요. 겉감과 안감을 겉면끼리 맞닿게 놓고 테두리를 전부 재봉합니다. 곡선 부분에 가위밥 주시고요. 모서리 시접은 삼각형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창구멍으로 뒤집은 다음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막아주세요. 단추구멍을 뚫습니다. 단추구멍에 맞춰서 단추를 달아주세요. 이제 입는 버전 보여드릴게요. 겉감을 겉면끼리 맞닿게 놓고 앞에 목 부분을 재봉합니다. 안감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안감을 뒤집은 다음 겉감 안으로 넣고 얼굴 라인 테두리를 재봉합니다.
안감을 밖으로 꺼냅니다. 목 부분을 겉면끼리 맞닿게 놓고 1cm로 재봉합니다. 뒤집기 전에 시접 정리해주시고요. 창구멍으로 뒤집은 뒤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막습니다. 이제 후드끈 넣으실 분들은 봐주시면 돼요. 후드 끈 구멍 아래로 3cm 수직선을 그립니다. 수직선하고 여기 테두리에서 3cm 떨어진 라인을 쭉 이어서 재봉할 거예요. 요 침판에 3cm 선을 보고 재봉하시거나 저는 가이드 테이프를 2개 바로 옆에 붙여서 3cm 라인을 쉽게 재봉했어요. 그 다음 구멍으로 후드끈을 끼워주시면 완성입니다. 제가 패턴에 욕심을 좀 내가지고 여러 가지 버전을 넣고 만들고 그리고 또 이걸 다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이 살짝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막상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고 싶은 것만 뽑아가지고 만들어 보시면은 영상보다 훨씬 더 짧게 느껴지실 거고요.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쉬워요. 어린 애들부터 성인 남성까지 쓸 수 있는 사이즈 전부 다 그려놨으니까 올겨울에 온 가족 모두 바라클라바 하나 장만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겨울 아이템 준비했으니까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